비티에스, 기생충, 킹덤. 이들의 공통점이 뭔지 알아? 바로 전 세계적으로 한류 열풍을 일으킨 주력들이라는 거야. 그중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신한류 중 하나인 코리안 디저트를 소개해줄게. 요즘 양갱, 미숫가루 등 한국의 전통 후식과 서양의 카페 문화가 합쳐진 신한류들이 인기를 끌고 있어. 전국 곳곳에서 이러한 퓨전 카페들이 속속들이 등장하고 있지. 오늘은 경기도 평택의 한류 퓨전 카페들을 찾아보도록 하자. 해외에서 우리 한국의 꿀이 유명하다는 사실을 알고 있니? 외국에 비해 사계절이 뚜렷한 만큼 한국의 꿀은 그 맛과 향이 다양하다고 해. 그래서 많은 외국인들이 우리 한국의 꿀을 높게 평가하고 있어. 우리가 이제 찾아갈 첫 번째 장소가 바로 이 꿀과 관련이 있어. 바로 여기야. 여기는 카페와 양봉장을 함께 운영하고 있어서 신선한 꿀을 바로바로 얻을 수 있다고 해. 꿀도 종류별로 진열되어 있고 관심이 있다면 시음도 해볼 수 있다고 하니 한국 꿀을 맛보기엔 이만한 곳도 없겠지? 그리고 여기엔 아주 특별한 코리안 디저트가 있어. 바로 가래떡 와플이야. 가래떡 와플은 꿀과 궁합이 잘 맞는 가래떡과 서양의 와플을 결합해서 만들어낸 퓨전 디저트라고 해. 꿀하고도 어울리면서 카페를 찾아오는 외국 손님들에게도 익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멋진 음식 같아. 종류도 플레인과 치즈 이렇게 두 종류여서 기호에 맞게 선택해서 먹을 수도 있어. 과연 이 가게 인기 메뉴답지? 이렇게 특별한 한국 퓨전 디저트 가래떡 와플. 직접 만든 사람의 이야기를 안 들어볼 순 없겠지? 가래떡 와플을 어떻게 생각하게 되셨나요?
일단 저희는 이제 벌꿀을 판매하고 있어서 그 벌꿀하고 어울리는 음, 한국적인 맛을 보여드리고 싶어서요. 저희 카페는 외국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제 외국분한테 벌꿀을 소개하면서 어, 한국의 디저트로 가래떡이 있으니까 그거랑 같이 연결해서 대접하고 싶었어요.
외국인들이 특히 이 가게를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요?
이제 한국 벌꿀이 궁금하고요. 또 관심도 있고요. 그리고 외국 꿀하고는 좀 많이 달라요. 그래서 한국 꿀 맛도 보고 저희는 무료 시식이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벌꿀이 맛있어서 오시는 분들한테 한국적인 디저트가 필요할 것 같은데 그중에서 가래떡은 원래 꿀하고 잘 어울리잖아요. 그래서 그 제품을 이제 개발하게 됐어요.
이제 이걸 먹은 사람들의 반응이 주로 어땠는지.
우리 한국 분들은 당연히 맛있게 드시고요. 또 외국 분들은 뭐 좀 신기해 하시고 색상에 따라서 맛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면서 맛있게 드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손님한테 해줄 말씀이 있다면?
음, 어, 가게를 운영하면서 외국, 외국 분들이 많이 오시다 보니까 한국 꿀을 좀 더 자랑하고 싶었고요. 오시는 분한테 감사하고 드시고 꿀이 조-, 워낙 좋은 거니까 건강하셨으면 좋겠어요. 오시는 분들이 다.
너희 혹시 떡 좋아하니? 쫄깃한 식감과 달콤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의 전통 후식인 떡이 우리가 두 번째로 만나볼 코리안 디저트야. 그리고 이곳은 그 떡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퓨전 카페로 한국의 전통 디저트인 떡과 서양의 카페 문화가 만나 신한류를 만들어내고 있어. 돼지떡바부터 티라미수 찹쌀떡까지 정말 색다른 떡들을 볼 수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특별해질 수 있었을까? 어떻게 떡을 이렇게 창의적으로 변형시킬 생각을 하셨는지.
음, 제가 원래 이제 떡을 좋아해서 카페를 차릴 때 이제 떡 카페를 해야겠다 생각을 했는데, 근데 이제 생각보다 주변에 떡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지인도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어, 그러면은 오픈을 하고 나서 다 같이 이제 즐길 수 있는 떡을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좀 떡을 여러 가지로 변형을 하게 되었어요. 이제 떡을 좋아하시는 분들, 퓨전 떡을 좀 처음 접하시는 그런 분들도 이제 많이 오세요. 신기하셔서. 그리고 이제 외국인 손님들도 이제 가끔은 오시는데, 근데 그분들은 아무래도 찹쌀떡이나 이런 떡 디저트가 익숙치 않다 보니까 궁금해서 이제 한 번씩 시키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사람들 반응은 어떠신지.
어, 아무래도 처음에는 이제 신기해서 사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그다음에 어, 이런 떡 괜찮다 약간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분도 많으셔가지고 그래서 좀 그런 반응을 들을 때 어, 좀 더 열심히 다른 떡들을 만들어 보고 싶다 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제 마지막으로 가게를 찾으시는 손님들한테 해주실 말씀이 있다면?
엄청나게 고민 많이 하고 되게 많은 분들이 즐기실 수 있게 만들었으니까요. 되게 <laughs> 많이 찾아와 주시고 그다음에 많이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마, 맛있는 떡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신한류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 코리안 디저트들을 만나봤어. 다들 재밌고 맛있는 시간이 됐길 바래. 코리안 디저트를 이용해 새로운 문화를 만들어가는 평택의 퓨전 카페들. 기회가 된다면 너희들도 신한류를 한번 맛보는 건 어떨까?